충분히 지금도 힘 좋은 것 같아요. 9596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흐름이 조금 길어진다 뿐인 거지 큰 틀에서의 흐름은 목표가까지는 거의 동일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5년 12월 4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굉장히 심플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생각 정리하고 대응할 포인트들 체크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지난 관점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관점의 핵심적인 부분은 95K에서 96K 정도까지는 도달할 거라고 본다. 저점이 높아진 상태에서 고점도 따줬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 번 더 올라서 95에서 96까지는 가지 않겠는가. 자, 그래서 방에서 브리핑 드렸던 부분은 우선은 첫 번째 이 상단을 지지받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지지받아 준다고 하면 긍정적으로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각 매물대를 기준으로 어딘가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최소한 여기까지만 지켜내더라도 저는 95K까지 간다고 본다. 그래서 이런 자리들에서 지지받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매물대 하단과 그리고 저항 자리가 되었던 자리를 retest 한번 하고 현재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켜낸 상태에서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95K, 96K까지 여전히 간다고 보고 있는 입장이라서 큰 관점의 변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좀 작은 봉으로 보자면 보이는 형태는 impulsive한 모양이 보이기는 해요. 첫 번째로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이런 impulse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쐐기가 진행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impulsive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앞파동과 연이어서 보면 저는 A, B, C 파동으로 보고 있고, A, B, C의 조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O파동으로 진행된다면 마무리가 되는 파동이 아니겠는가. 3, 3, 5의 조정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이건 조정 파동이 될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자, 우선은 조정 파동이더라도 저는 이 95K에서 96K 정도 언저리까지는 간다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의 반응을 보고 대응하자라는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따로 대응할 건 없죠. 95K, 96K까지는 우선 롱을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반응을 보고 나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좀 지켜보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오늘은 이더리움과도 한번 연계해서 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더리움 브리핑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해당 하락하는 추세선을 두 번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여기에서 바닥만 잘 깔아주고 이 저점을 안 깨면 쌍바닥 만들고 다음 try 때는 이 추세선을 돌파할 거라고 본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언저리에서 저는 받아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상태에서 현재 하락하는 추세선을 돌파해냈습니다. 그것도 retest 주고 시원하고 예쁘게 돌파를 했어요. 그 덕에 저는 물려있던 거를 수익으로 예쁘게 나올 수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이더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한 번 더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냈고 더 큰 범위에서 봤을 때 여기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낸 상황이라면 이 한파동이 마무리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만약에 나온다고 했을 때 요만큼의 되돌림으로 끝날 것이냐라고 본다고 했을 때 조금 더 갈 가능성이 높다. 이전 영상에 보시면 저는 0.5 구간 정도까지 충분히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0.5 구간까지 온다고 하면 한번 눌리고 한 파 더 오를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그렇게 되면 이 언저리 혹은 382 정도에서 아마 눌리지 않겠나 싶은데, 이런 구조로 나왔을 때 비트도 약간 95K, 6K 정도까지 한 발 정도 남았고 이더가 한 3300 정도 딱 찍고 눌려준다면 95K, 96K 정도에서 같이 저항을 맞으면서 예쁜 그림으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고 나면 이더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발 더 쏘고 죽더라도 요런 자리까지 만약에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 요런 자리는 매수받을 만한 구조가 나오죠. 그리고 비트 같은 경우에도 95K, 96K 자리를 찍고 내려오게 되면 쭉 올랐고 추세선을 비비다가 돌파하고 retest하고 오른 다음에 여기에서 95K, 96K 저항을 받는 구조가 나올 테니까 또 똑같이 눌림이 나옵니다. 자, 이런 구조로 됐을 때 이 눌림이 적정 수준으로 나와준다면 둘 다 눌림 조정을 받고 같이 날아갈 수 있는 타이밍도 맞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고 있다. 현재 이더와 비트를 비교해보면 시점으로 볼 때 이더 기준으로 흐름은 요 정도 언저리가 되겠죠. 지금 요 정도 언저리에서 추세를 뚫고 그 다음에 장대를 쐈기 때문에 이후 한 번쯤 조정이 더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달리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올 텐데, 그런 흐름으로 볼 때 거의 비슷한 흐름을 띠고 있죠. 비트랑 이더랑 지금 시점만 조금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런 비슷한 흐름으로 가주면 굉장히 예쁘겠다. 그래서 이더와 비트가 같이 조정을 받고 움직이는 시나리오도 하나쯤 생각해 두시면 좋지 않겠는가. 만약에 그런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비트도 여기에서 95961 찍고 이더랑 같이 눌린 다음에 주요 자리만 지켜내준다면 다시 한 번 더 올라서 요런 106, 105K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로 한 번 더 쏘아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그러면 저 자리가 아마 되돌림상으로는 이 618 언저리랑 겹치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도 한번 더 노려볼 수 있는 흐름으로 가려면 이더 비트가 주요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올 때 조금 덜 눌려주면서 요런 자리들에서 지켜준다면 이 이후에 요런 흐름까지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큰 틀에서의 흐름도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관점 영상을 마무리를 하면서 충분히 지금도 힘 좋은 것 같아요. 9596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언제부터 생각을 했었냐라고 하면 거의 이 시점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그 흐름이 조금 길어진다 뿐인 거지 큰 틀에서의 흐름은 목표가까지는 거의 동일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 이후에 대응까지도 조금 깔끔하게 한다면 이번 매매 아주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지 않겠는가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더불어서 항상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